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입니다. 예, 오늘 금요일이고요. 내일하고 모레하고 그 글피까지 해서 월요일까지 해서 휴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는 이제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매수를 지금 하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지수, 예, 보면은 여기서 이제 조금 버텨주는 모습을 좀 더 보여줘야 되거든요. 어제 물론 반등이 나왔지만 어제 반등이 진짜 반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올랐다가 다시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직까지는 시장 반등이 확실시 되지 않고 시장을 반등을 만들어내 그럴 재료도 지금 사실 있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앞으로 더 악재들만 남지 않았나. 테이퍼링 이제 시작하고 긴축 정책, 금리 인상 이런 것들 시작하면은 어, 더 안 좋은 일들만 생길 것 같습니다. 중국도 부동산 그리고 비트코인 계속 때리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예, 저는 오늘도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 제가 관리 드리는 분들 같은 경우, 유튜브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제가 예, 매수를 어, 하지 말아라 이렇게 공지를 하고, 어제도 그러고 이번 주는 내내 매수를 안 하고 넘어가는 예, 그런 방향으로 지금 전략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종목들만 예, 제가 지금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어, 더 떨어질 게 뻔히 보이는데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 그 보니까 이더블유케이라고 요거를 여기 오늘 하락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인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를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음, 세력이 나간 흔적은 사실 없다. 예, 나간 흔적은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종목을 안 할 것 같아요. 어, 이천십칠 년에 상장을 했는데 여기 보면 너무 이렇게 여기서 흔들어 제꼈지 않습니까? 일단 여기서 한 번 다 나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빵 하고 떨어진 다음에 다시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늘 이제 하한가를 말아낸 겁니다. 그래서 하한가 간 걸 보니까, 어, 이렇게 던지는 거는 개미가 던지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연속으로 이렇게 계속 던지는 거는 어, 제가 보기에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어, 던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한가도 한번 만들고요. 그래 보니까 제가 근데 이 종목이 그러면은 세력이 안 나갔으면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 주실 수도 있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보면 외부 요인 개선으로 실적 향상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밑에 보니까 일단 재무가 딱히 좋은 건 아닙니다. 예, 딱히 좋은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근데 어, 부채 비율도 조금 그렇고 뭐 그렇게까지 막 엄청 나쁜 재무라고 보기도 조금 힘들긴 하지만, 예, 그렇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는 매출액이 너무 적어. <laughs> 제가 이런 거 안 좋아합니다. 예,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최소한 못해도 매출액이 오백억 이상 되는 종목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오백억도 안 되죠. 어, 진짜 잘 나가는 편의점 같은 경우도 오백억이 넘을 텐데, 그 넘어가는 데 실제 있습니다. 옛날에 월드컵 때 광화문, 광화문에 있던 그 편의점이 어, 일 년 연 매출이 제가 알기로는, 어, 한 오백억 가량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뭐 제가 확인은 안 해봤는데 그때 얘기 들었을 땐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구멍가게, 구멍가게 이런 식으로 어, 특정 종목을 막 놀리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더블유케이 홀딩스라고 해서 대주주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게 대주주가 조합으로 넘어갔습니다. 제 조합으로 넘어갔어요. 그게 좀 별로입니다. 전 조합자 들어가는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조합은 언제든지 지들이 지들의 이익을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탈, exit를 하고 나서 해산하면 끝이에요, 조합은. 그게 저는 싫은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이클 권 이렇게 되고 이더블유케이 돼 있고, 보면은 전환사채 발행도 많이 했고요. 이렇게 쭉 내려보니까 관계사에 키플러스가 있네. 이거 키플러스, 이거 키위플, 어, 예전 키 미디어 그룹 걔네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아니면, 아니면 말고요. 자, 어쨌든 이더블유케이 키플러스 나중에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야겠다. 자, 그러면 얘가 차트상으로는 저는 세력이 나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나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예, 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저라면 일단은 접근을 바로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재무가 조금 개선이 되면, 예, 그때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정도 재무면 원래 해볼만 한데, 왜 그러냐? 근데 조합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합, 대주주가 아니라 조합으로 이렇게 갔다는 것 자체가, 어, 제 생각에는 조금, 음, 투자를 하기에는 어, 부정적인 요인, 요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나와 있죠. 최대주주 변경 소식의 급락 이렇게 돼 있고, 최대주주 변경이 보면 이더블유케이 홀딩스에서 케일럼 에이엔디 조합 일 호 이렇게 돼 있죠. 예, 이게 이제 저는 조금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예, 뭐 회사를 넘기려면 제대로 된 곳에 넘기던가 뭐 이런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이상하게 전 생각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뉴스를 몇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 케이엠디 이거 무슨 조합인지는 이렇게 바로 나오지는 않고요. 자, 다시 이더블유케이로 보고 여기서 뉴스 최신순으로 딱 보니까 이렇게 이 조합으로 변경됐다 이런 내용들이 쭉 있고요. 자, 이더블유케이, 아, 이거 뭐야? 이더블유케이. 아마 근데 보통 이런 식의 뉴스를 내면서, 어, 호재를 같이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주가 그런 것들 좀 막기 위해서. 근데 얘는 호재도 딱히 나온 건 바로 보이지는 않고요. 자, 여기 네이버 금융에서 보면, 어, 조합으로 변경됐다는 거 나와 있고요. 대표이사 바뀌어 있고, 부담 임원은 미리 팔았다, 뭐 이런 것들. 키플러스 일, 자회사 키플러스가 일 분기 매출 사상, 음, 흑자 전환에 성공했네. 이거 키플러스가 무슨 회사야? 로봇? 어, 로봇이네. 에이아이 홈로봇 캐비, 예, 엘지 유 플러스에 한정됐던 키즈폰. 아, 키플러스가 이거 키즈폰 그건가 보네.
어, 이거 키위플러스, 예, 제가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키즈폰, 그리고 키즈와치 이런 거 만드는 회사일 거예요. 카이스트 나오신 분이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교육 단말기, 얘네가 이제 교육 관련해 가지고 이런 것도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예, 이거 한번 볼게요. 키위플러스, 키위플러스. 근데 제가 알기로는 키위플러스라는 회사가 어, 안타깝지만 아직까지 수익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우회 상장, 이더블유케이, 키, 야, 이거 이더블유케이 이거는 어, 갑자기 조금 바뀌네. 케이티 신비 키즈폰. 음, 자, 여러분, 이건 좀 정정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키위플러스가 옛날 그 키위 미디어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 얘네. 어, 아센디오로 지금 바꿨는데, 이런 쓰레기 같은 얘, 어, 맞나? 아센디오? 얘네 맞나요? 잠시만요. 아센디오. 그, 이, 이런, 이, 이 기업인 줄 알았는데, 어, 막상 그렇지는 또 않은 것 같아가지고, 자, 요거 볼게요. 이게 이제 키, 키 미디어 그룹인데, 이게 제가 지금 수정 주가를 반영 안 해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백 퍼센트 감자해가지고 다 손실권입니까? 손실권일 겁니다. 이거 지금 보면은 기억해요. 자, 키위 미디어 그룹 맞죠? 예, 이거는 동전주였는데 아센디오로 바꾸면서 지금 조금, 어, 돼 있는 상황이고, 어, 키위 플러스는 아예 다른 기업입니다. 다른 기업이고, 요거는 밑으로 많이 빠져가지고 진짜 나중에 밑으로 쭉 내려오고 나면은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 어, 키위 플러스는 굉장히 조금 많이 밀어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정부에서도 그 하고 뭐 이런 것들. 근데 키위 플러스의 지분은 얘가 대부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얘네들도 지금은 적자지만 과거에는 그래도 흑자를 냈는데 영업이익률이나 제가 이거를 아직 자세하게 계산을 해보지 않았지만, 어, 이거 재무는 개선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있습니다. 왜냐면 부채가 그렇게 높지 않고 아직 회사의 유보금은 좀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어, 저게 이제 조금 재무가 개선되는 모습이 보일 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 여기서 버텨주다가 누가 한 명이, 어, 이렇게 그 조합으로 대주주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주주가 바꾸면서 다 손 털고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이 어느 정도 나온 다음에 하락이 멈추면, 예, 그때 한번 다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얘는 그냥 아예 밑에서부터 시작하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밑에서부터의 가격은 사천 원, 예, 사천 원대가 될 것 같아요. 사천 원 아니면 사천 원이 살짝 이탈되는, 예, 그 가격대가 지금까지 얘가 상장 이후에 최저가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이탈이 안 하겠죠. 그래서 여기 가격대까지 오천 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때 이제 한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의 현재가는 지금 반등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대주주가 물량 아직 던질 게 조금 더 남아있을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더블유케이에 대해서 처음에는 좀 안 좋게 얘기를 했는데 안 좋은 부분이 물론 있어요. 예, 그래서 섣불리 접근하기에 조금 한 거는 있지만, 어, 근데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는 것, 예, 이런 것들을 미루어 보아서 추후에 기회는 한번 오지 않을까, 예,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조합이기 때문에 그 조합이 나중에 키 플러스든 뭐든 상관없이 자기들이 털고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몰빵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잃어도 괜찮은 돈, 요 정도는 한번 단타, 단기적으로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응원 언제나 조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 매수는 지금 조심해야 하세요. 왜냐면 또 연휴 동안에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미국 그리고 중국 움직임 보면서 저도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